지인 선물로 가볍게 준비하거나 결혼식 및 이벤트 답례품 혹은 명절 선물이 고민이 된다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수미향 소느로 혼합정과 추천드려요. 인위적인 화학성분, 첨가물이나 합성기술을 배제한 자연에서 유래한 고유의 맛을 최대한 살려낸 제품으로 선별된 견과와 유기농 설탕, 소금과 해바라기유 딱 이렇게 네 가지만 사용을 한다고 해요. 맛은 피칸과 호두 두 가지가 있는데 맛은 한 가지만 선택도 가능하고 저처럼 이렇게 혼합 타입으로 선택이 가능한 간식이랍니다. 하나하나 코팅도 정말 꼼꼼하고 한 입 먹었을 때 바삭바삭함이 완전 잘 느껴지는 견과류예요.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서 견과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수밖에 없는 건강한 맛의 견과류 간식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